주 안에서 경외하옵는 노 형님, 멀리서 삼가 문안드립니다. 사모님께서 입원하신 지 벌써 백 일이 넘으니 기거도 불편하신 노 형님의 심정을 저 같은 것이 어찌 만분의 일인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한 가지 믿음 안에서 위로부터의 위로가 있으시길 간구할 뿐입니다. 그런 뜻에서 제가 여기 올리는 말씀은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를 믿는 자가 누릴 수 있는 복음적 위로니 언제든지 세상을 만족히 떠날 수 있는 그 비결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속죄의 피가 믿어지면 되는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그 속죄는 영원한 속죄로서 그 효력이 영원한즉 이는 마치 홍역을 한번 했으면 재발하는 법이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죽기 무서운 마귀의 종이 아니라 반대로 죽음조차 유익한 하나님의 자녀인즉 그가 죽음을 당당히 승리하는 권세자로서 그 승리의 비결이 바로 이것입니다. 먼저 제목부터 설명하면 이는 이사, 분은 분리, 낮은 낮잠, 급은 급행, 개는 개성, 가는 가치입니다. 이 죽음이란 이사입니다. 육신의 장막에서 하나님의 집으로 이사가는 것입니다. 분 죽음은 육과 영의 분리수술입니다. 마치 순금을 오물에서 분리하듯이 말입니다. 낮, 죽음은 낮잠 자는 것, 부활할 때까지 잠자는 것입니다. 급, 죽음은 열차 타는 격이니 먼저 가면 급행, 나중 가면 완행의 차가 있을 뿐입니다. 개, 죽음은 신자에게는 천국 개선이니 그래서 성도의 죽음을 하나님은 귀중히 보십니다. 가, 사람의 가치는 현재의 가치인즉 지금의 기쁨, 지금의 소망, 지금의 평강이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노형님의 지금의 미소가 최고의 예배요 산 제사인즉 이 제목 내용을 항상 묵상 승리하옵소서. 아멘.